안녕하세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세계 여행을 시작을 했고요. 어, 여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오늘은 람빵이라고 하는 이름도 생소한 아, 람빵을 가서 거기서 만났던 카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람빵이라고 하는 곳이 사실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매력적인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은 아마도 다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곳이 바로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너무나 아름다운 집이네요. 들어보라고 자랑할 만한 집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게 배달이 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천천히 커피도 마시고 어, 블로그도 하나 쓰고 시간을 보내고 점심까지 먹고 그리고 치앙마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집이 또 있을까요? 제가 여기 앉아서 글을 좀 쓰고 있었더니 주인장이 이렇게 얼음물을 갖다 주셨는데 거기에 꽃도 띄워서 갖고 왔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음, 파파 크래프트 카페입니다.
람빵에서는 카페 두 집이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한 곳은 삼 박 사 일간의 숙소였고 어, 그 일 층에 있었던 카페 외몰이었고요. 그리고 또 한 곳은 짧은 여행 기간에 두 번이나 갔었던 카페 파파 크래프트입니다. 음, 아버지와 아들이 수공예로 만든 예술작품을 전시하고 판매하면서 카페를 함께 운영하는 그런 집인데요. 어, 지나가는데 한국에서 전시도 했다라고 하는 이 집의 여자 주인장이 예, 저를 카페로 안내를 했었어요. 주인장 내외가 좀 수다스럽기는 하지만 굉장히 사랑스러웠던 그런 카페고, 그리고 어디에 앉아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카페였습니다. 제가 앉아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예, 파파크래프트의 남자 주인이지요. 저에게 다가와서 말을 건네는 그런 모습도 굉장히 정감 어렸던 그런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피를 주문하니 유리잔에 꽃을 꽂아서 내왔던 것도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버스 시간이 남아서 조금 오래 앉아 있는 사이에 기온이 쑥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주인장이 얼음을 동동 띄워서 꽃과 함께 내온 것도 인상적이었던 집입니다. 환갑을 훌쩍 넘긴 나이에 세계여행을 시작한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람빵이 너무 좋아서 두 번이나 갔었는데요. 람빵은 음, 이월 달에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로 아주 선선한데 낮 기온은 삼십칠 도까지 훌쩍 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침 시간을 이용해서 시내 구경을 하기로 하고 호텔을 나섰습니다. 시장을 갔다가 공원을 갔다가 미얀마 스타일의 사원을 보고 다음 스팟은 음, 전통적인 건물에 카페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 열 시 오픈한다라고 해서 마음에 드는 길로 슬슬 걷다가 아, 노트 슬로바라고 하는 곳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잠시 모닝커피 한 잔을 하면서 쉬어가기로 했죠. 이 동네의 유명 카페인지 고급차를 몰고 와서 왕창 테이크아웃을 주문해서 갖고 가거나 이 앞에서 인증샷 삼매경을 에, 보여주는 그런 모습의 카페였는데요.
외제차가 줄줄이 내립니다.
흐뭇한 표정으로.
여기가 어 이제 왔어. 내가 다니는 커피 맛집 왔어. 이거거든. 여기 앞에 혼다 내린 차 커플은 요 자동차에 탔어요. 게다가 계산은 다 핸드폰, 스캔, 큐알 결제로 하고 있습니다.
แล้วกินแล้วนอนหลับไหม
커피에 진심인 태국 사람들입니다. 여기 지나가다 만난 커피 슬로우 바인데요. 노트라고 하는 곳입니다. 주인장이랑 다 같이 사진도 찍었어요. 재미난 경험입니다.
เพราะของผมมันจะไม่ค่อยติด ผมจะทำ
커피에 진심인 사람들, 이 커피차 앞에서 백만장 찍고 있습니다.
세계 여행을 시작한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인사동 같은 거리죠. 개콩타에서 가장 예쁜 카페, 메모리 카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되게 예쁘네요. 와, 도착 후.
자, 이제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숙소 너무 좋죠. 일 층에 이렇게 카페가 있어서 이 카페가 너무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이제 차려주는 아침 밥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이 차려주는 음식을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을까요? 음, 맛있어. 커피가 아주 맛있는 카페예요. 카페.
메모리 카페 주인장은 파타마라고 하는 아주 똘똘한 친구예요. 치앙마이 대학을 나왔고 지금은 고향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카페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다시 방문했을 때는 저를 기억하고 아주 반갑게 맞아 주었고요. 그리고 그때 기념 촬영도 한 장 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 여행을 시작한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삶의 질이 높아요. 우리보다. 곳곳에 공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죠. 좋습니다. 여기 시계탑 앞에 보면 공원이 있어요. 이 공원에 이렇게 이게 지나게 되면 녹색을 지나서 네, 여기에 바로 블루버드라고 하는 카페가 있는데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하... 뭐든지 진심인 나라에 오면 그거에 대한 퀄리티가 높아가게 되는데, 커피는 태국이 커피를 생산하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치앙라이 쪽 가면 조금 더 전문점을 만날 수 있는데 치앙마이에서도 여러 군데서 커피에 대한 진심을 만날 수 있었고요. 예상하지 않았던 람빵에서도 어제 그 커피 자동차는 대박이었죠. 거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늘 람빵 일정을 접고 치앙마이로 넘어갑니다. 언니와 함께 여행하니까 혼자 할 때보다 둘이서 할 때가 더 많은 걸 보고 그리고 많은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건 모카포트라는 커피야. 모카포트라는 커피.
람빵에는 커피에 진심인 집이 참 많이 있습니다. 길에서 만난 허름한 노점 카페에서도 모카포트로 커피를 내려주는 그런 집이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날 상설로 여는 야시장에서도 핸드드립으로 커피를 내려주는 커피집도 있었습니다.
치앙마이 찡짜이 마켓에 이어서 여기 람빵 금요 야시장에도 커피 내리는 아줌마가 있네요. 커피 냄새 너무 좋다.
세계 여행을 시작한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오늘 마지막 스케줄은 맥주 한 잔입니다. 여기가 Where do we go? 사계 흥롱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중국에서 쓰는 그런 사자성어 같은데 여기는 드래프트 beer 하는 집인가 보다. 오늘 마지막 스케줄은 라거 한 잔 마시겠습니다. 어, 뭐야? 못 읽어요? 여튼 맥주입니다. 맥주. 그런데다가 이렇게 냉장고에 있는 잘 얼린 잔을 갖고 왔어요. 요즘 이런 게 여기 트렌드인가 봅니다. 오늘 뭐 별로 한 것도 없지만 오늘의 마무리를 위해서 Cheers! 여기는 완전 예뻐요. 그리고 이 쿠션이라든지 쿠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에스닉하라고 해야 될까요? 그 중국의 소수민족의 같은 소수민족 같은 동, 동, 동베이, 동북 아, 쪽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까 밥집 지나다가 밥집 찾으러 지나다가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제가 찜해놨던 그런 집이죠. 예쁩니다. 야, 이런 감성의 집을 첫째 날 알았으면은 매일 왔을 텐데 뭐 내일 치앙마이로 가야 되는데 인제 발견을 했으니 앞으로 어, 람빵을 자주 와야 되겠다라는 그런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